아, 이쁩니다.
How much is it? Borjomi.
Borjomi gas, mineral, mineral.
아, 활력이 넘칩니다. 이거 Old City 중앙이라 활력이 넘치는 식당에서 저희가 저녁을 Georgian 식당입니다. 어때, 맛이 좀 어떻습니까? 알메 좋습니까? 이게 뭐라고요, 지금 먹은 게? 킨딸리 만두하고 양 바베큐를 먹었습니다. 또 나올 게 뭔지. 메테이 성당, 아, 불이 켜지네요. 불이 켜졌어요. 이야, 메테이 성당 야경이 펼쳤습니다. 우리 이 이쁜 식당에서 지금 저녁을 먹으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. 이야, 앞에 강은 쿠알리강. 야, wonderful. 이야, 맛있습니다. <laughs> 이게 뭐라 이름이 what's
Let's take a bite.